미리 경험하는 내일, 미래내일 일경험사업. 최근 많은 기업들은 수시 채용과 경력 채용을 확대하고 직무 역량을 중시하는 경향이 강해지고 있습니다. 채용 트렌드의 변화로 실무 경험은 더욱 중요해졌지만 이를 위한 일경험 공급은 부족한 상황인 것인데요. 청년들의 목소리는 어떨까요? 고용노동부에서 실시한 청년 일자리 인식조사에 따르면 많은 청년이 본인의 적성 흥미 파악과 경험, 경력 부족으로 인해 구직 과정에서 어려움을 겪는다고 답했는데요. 중소기업 중앙회 설문에서도 역시 청년들은 가장 바라는 취업 서비스로 직무 경험 및 경력 개발 기회 확대로 꼽았습니다.
일 경험을 통해서 제가 학교에서 배운 지식을 회사에 가서 활용을 해본다면 제가 이 일에 적성이 맞는지 흥미가 있는지 확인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처럼 취업을 준비하는 청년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 바로 체계적인 직업 탐색과 실무 경험의 기회입니다. 이에 따른 정부의 해답, 청년들이 미리 내일을 경험할 수 있는 미래내일 일경험 사업입니다. 올해 확대 개편한 미래내일 일경험 사업은 다양한 일경험 유형을 원하는 청년의 수요를 반영하여 그간 지원해왔던 기업 탐방 외에 프로젝트, 인턴십 유형을 신설하였습니다. 미래내일 일경험 사업은 청년이 실무에 직접적으로 참여하여 본인의 직무 적합성을 조기에 파악할 수 있는데요. 실제로 한국노동연구원 등에 따르면 일경험을 통해 첫 일자리로의 진입은 빨라지고 직무 만족도 역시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차세대 축산리더 아카데미를 통해 여러 가지 분야의 기업과 농장에서 22년 7월부터 약 6개월간 여러 가지 일 경험을 했습니다. 평소 관심을 가지고 있던 농장의 프로세스나 다양한 분야의 업체를 경험할 수 있어서 이 분야에 대한 확신도 생기고 더 잘할 수 있겠다는 자신감도 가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주저하지 마시고 꼭 도전하셔서 많은 경험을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삼성전자는 청년들이 일경험을 통해 직무 역량을 강화할 수 있도록 고용노동부와 협력해 나갈 예정입니다. 청년 여러분의 값진 배움의 장이 될 미래내일 일경험 사업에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현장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청년의 일은 대한민국의 내일입니다. 나를 알아주는 맞춤형 청년 고용 정책, 미래내일 일경험사업.